그러면 오늘은 또 어디 온 거죠?
K-뷰티 엑스포라고 킨텍스에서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하는 뷰티 쇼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큰 거래요.
어,
지금 해외 바이어들이 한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진짜 많이 온 것 같아요. 해외 바이어들.
물건 팔러 오신 거예요?
여기 물건 팔러 왔죠, 또. <laughs> 또 이게 장사하러 왔습니다.
선배는 화장품도 파는 거예요?
아, 잠깐만. 나는 화장품도 팔죠. 십 년 됐어요.
여기에서 오늘 팝업을 하는 거예요?
네. 팝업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가 이제 어린이 화장품을 하는데 현대백화점에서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같이 협업하자 그래서 지금 들어왔어요.
아, 돈 내고 온 게 아니라 초대받.
맞아요.
와우.
개꿀입니다. <laughs> 여기입니다, 저희.
와우. 시크릿 쥬쥬 화장품이네요.
네. 네. 시크릿 쥬쥬는 정말 오래된 우리나라 캐릭터예요. 근데 이제 영실업 건데 저희가 아이피 계약을 해가지고 로열티를 주면서 화장품을 기획 생산을 하고 있는 거죠. 만드는 것도 국내에서 가장 굴지의 공장 쓰고 있습니다. 코스맥스랑 한국콜마에서 주로 만들고 있고요. 십 년 동안 만들어서 안전성은 이미 검증이 되었고, 특이한 거는 공항에 나가 있어요. 공항 면세점에도 있고 롯데백화점의 토이저러스나 온라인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쿠팡에서도 많이 팔리고 있고요.
어, 곳에 또 손님들이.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어린이 화장품은 진짜 어린이들이 또 써도 되는 거예요?
저희는 네 살부터 이제 써도 된다고 하고, 이게 왜냐면 어차피 우리 화장품이 아니더라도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엄마 화장품을 무조건 쓰게 돼 있어요.
아,
차라리 그럴 거면 어린이용으로 안전하게 만들어서 인증도 받고 엄마 거를 뿌리, 부러뜨리지도 않고 아이들한테 안전한 화장품을 쓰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정말 인기 있는 캐릭터로 디자인을 해서 아이들한테도 더 즐거운 화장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해외 판매도 가능해요?
그러면은
해외 판매 가능합니다.
어, 그 카탈로그 하나랑 그 명함 하나 주세요.
네, 제가 명함 하나 드리고요.
네네. 네네.
어디를 주로 하세요?
저희 캐나다요.
아, 캐나다에.
네네네.
네. 저희 해외 바이어들이 되게 관심 있어요. K-뷰티도 관심 있지만 이런 어린이 색조 화장품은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 있어 하고,
저도 딸 생기면 딸이 엄청 좋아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이제 저 주주 이모가 쏜다고.
<laughs> 그러면은 선배는 어린이 화장품 말고 뭐 애초에 화장품도 만드세요?
<laughs> 어, 어린이 화장품 말고도 사실 요거는 성인용이에요. 저희가 일본 타겟으로 만들었는데 토너 패드라고 해서 피부결 정돈하면서 염증 같은 것도 조금 가라앉혀주는 기능이 있는 시카가 들어있는 토너 패드예요. 지금 칠십 개가 들어있고 이런 통 안에 들어있어서 매일매일 하나씩 꺼내 쓰면 되는 거예요. 아크네가 이제 영어로 여드름이란 뜻이고, 사람들이 고양이 좋아해서 한번 그렸는데 사실 이거 제가 그렸습니다.
잘 그렸는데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귀여운 그림 그리는 거 좀 자신이 있어서. 근데 진짜 실제 고양이가 여드름이 난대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했는데 또 약간 맞아 떨어져서 한국말로 하면 여드름 고양이란 뜻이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일본어 많이 써 있잖아요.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 통에 마스크팩이 몇 개 들어있냐면 이십 개가 들어있어요.
우와.
그리고 이게 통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마스크팩을 이렇게 뜯어서 쓰면 굉장히 귀찮은데 이거 하나씩 집게로 빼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작은 통은 잘 없거든요.
맞아요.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사이즈라고 해서 저희도 만들어 보고 일본에 이제 수출을 하고 싶어 가지고 관련된 문구 같은 거 일어로 좀 적어봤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우루우루 후루후루 맞나? 부루부루? 후루후루야 부루부루야. 이게 무슨 뜻이, 무슨 뜻이지? 촉촉하고 보들보들한 그런 뜻이고요. 요 그림도 제가 그렸는데 제가 굉장히 자신 있는 부분은 이 시계입니다. 시계 엄청 귀엽지 않나요? 요즘은 볼 수 없는 탁상 시계. 네.
어. 선배 진짜 하는 게 많네요.
아침에 여기 와가지고 비누 설명했지, 오이엠 하는 것도 상담했지, 수출 어쩌고 저쩌고 했지, 패키지 디자인 어쩌고 했지, 스레드에다가 또 랜덤 투유 럭키박스랑 랜덤 박스 준다고 그런 거 행사했지, 어저께 행사 또 추첨해가지고 답변 또 했지, 또 유튜브까지 찍으니까 <laughs> 어떡하면 좋아. 오늘 하루 너무 활기차게 효율적으로 쓰네요.
어. 방금 알았는데 이것도 선배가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이것까지 나오면은 약간 좀 복잡스럽긴 한데 <laughs> 제가 한동안 코로나 때 친환경에 완전 빠져 있었어요.
네.
그때 친환경 상품을 막 찾다가 비누가 정말 강력하다. 쓰면 없어지니까.
그쵸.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욕실에 가면 샴푸 있지, 컨디셔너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막 해서 너무 플라스틱 컨테이너가 많은 거예요.
그쵸.
아예 컨테이너가 없는 그런 컨텐츠만 있는 거는 비누가 정말 강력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디서 봤는데 인류 최고의 발명 중 하나가 비누래요.
어.
비누가 발명이 되고 많이 보급되면서 전염병이 많이 사라졌대요. 손 닦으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비누 사랑이 시작이 됐고 공장을 직접 만들어서 연구도 하고 개발하고 한 지가 사 년째고요. 그중에서 진짜 재밌는 거 요런 거는 막걸리 비누예요. 두술도가라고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막걸리 만들고 나서 지게미를 받아다가 말려가지고 갈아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어, 햇비누도 있어요.
이거 강아지 비누인데 이게 우리 강아지예요. 우리 랄라라고 두 살짜리인데 말티푸입니다.
<laughs> 어, 예쁩니다.
너무 귀엽죠? 쟤를 아기 때부터 키웠는데 강아지 샴푸가 너무 그 화학 성분이 많으니까 쓰기가 싫은 거예요. 그리고 강아지 피부는 사람보다 훨씬 얇거든요. 그래서 좋은 성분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진짜 먹어도 되는 오일만 넣었어요.
아.
동물을 위한 이런 케어 용품은 어디 등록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식약처에 아예 사람 걸로 등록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강아지를 위해서 파는 거지. 이것이 바로 진정한 휴먼 그레이드.
어. 네.
네. 얘는 뭐냐면 마르세유 비누를 쓸 수 있게끔 저희가 개발한 거예요. 저희는 이제 막, 아, 마르세유 비누가 뭐냐면 프랑스의 해양왕 루이 십사 세인가 육 세인가 모르겠네.
저는 그게 뭔지 몰라요, 아예. 네.
십사 세 같아. 루이 십사 세가 이 비누만 썼대요. 칠십삼 퍼센트인가 칠십이 퍼센트가 올리브유로 돼 있어요. 그래서 향기는 제가 조향을 좀 배워가지고 제가 조향한 겁니다.
진짜 다재다능합니다.
네. 감성 이빠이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어.
이름도 약간 달빛 테라스. 이게 달빛 테라스 뭐냐면 공주님의 무도회장에서 약간 이제 왕자님이랑 살짝 이렇게 눈 맞았을 때 테라스 같은 데 이제 나가는 거지.
오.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달빛을 받으면서 정원에서 뭔가 꽃내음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예. 그쵸.
그래서 약간 달빛 테라스가 요런 그런 약간 이게 플로럴 계통의 향이거든요.
어. 아.
이것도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지. 뭘로 만들었냐면 이거는 크리스마스의 기억이에요.
어.
크리스마스에는 시나몬으로 된 제품들이 많거든요.
어, 왜요?
몰라. 근데 서양에서 그래. 다 천연 제품이라서 자연에서 오는 향, 자연에서 만든 오일 뭐 이런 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아, 그냥 재미, 이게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네. 아, 네. 아, 강아지 귀여워요. 제 강아지입니다.
네?
네. <laughs> 한번 써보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어, 시트러스 향 난다.
네, 이게 시트러스예요.
이거 주세요.
드릴까요? 요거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이거 한번 향 맡아보시겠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거 시트러스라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기분 안 좋을 때 이거 하면은 훨씬 기분 좀 좋아요. 이게 아주 기분이 확 좋아져요. 이렇게 하면 약간 빡쳤을 때? We blend it and it's all natural. You want to try?
No, thank you.
Yeah. 어디서 오셨어요?
미, 미국에서 미국이요.
아, 아, 애틀란타에서 오셨구나.
애틀랜타에서 사장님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펫용으로 좀 뭘 찾고 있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뭐, 예, 애견용 황태 뭐 이런 거 있던데 여기는 이제 뷰티니까 없는데 이거 좋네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그러면 제가 아까 주신 명함으로 이메일로 연락드릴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선배 이런 데 오면은 다른 데는 아예 구경 안 해요?
구경해야 돼. 나도 화장품을 하니까 여기 지금 생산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셨거든. 그리고 중국 업체들도 많아. 특히 중국 업체에서는 한국에서 쓸 수밖에 없는 게 한국의 대부분의 그 화장품 용기는 다 중국산이거든. 용기를 좀 봐야 되고 화장품 제조업체도 조금 더 우리가 리서치를 좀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거지. 성분, 새로 만들어진 어떤 기술, 원료 막 이런 거. 이건, 어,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다.
곰팡이.
안에 무슨 껄쩍지근한 <laughs> 저기 화장품인가? 저기는 그거야. 왕홍. 중국에서 와가지고 뭔가 얘기하는 거지. 저분 좀 뭔가 좀 치시나 본데?
그러니까.
날씬하시다. 이건 뭐야? 어머머. 저 미래 무슨. 근데 좀 무섭다. <gasps> 아이언맨인데?
우와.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사운드는 난 뻥튀기인 줄 알았네? 근데 이런 전시회가 정말 어떤 회사는 나가자마자 뭐 대박 나는 데도 있을 거고 거래처가 많이 생기는 데도 있기는 하겠지만 경험적으로 여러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전시회 나가봤어. 근데 한 방에 그렇게 되는 거는 많지 않아. 랜덤투유는 괜찮았어. 랜덤투유는 십일월에 있는 지스타 있지. 그거 진짜 사람 많거든? 미치도록 많아. 그거 진짜 뻥 아니고 나 부산행인 줄 알았어. 거기서 이제 랜덤투유 행사는 재밌고 잘 됐었지. 이건 뭐야? 이거 포션이야, 포션. 마법 포션.
화장품으로 저희 바르는 포션 만들고 있어요.
아,
화장품 성분을 몬스터에 대입해가지고 그 슬라임으로 잡아 만든 수분젤 제 포션 메뉴에는 드워프 테마 제품도 있고요.
아, 아, 드워프. 진짜 귀엽다.
광물질 컨셉.
살짝 발라볼까?
첫 번째 도정이랑요?
준비 많이 하셨네요.
저희 이런 할 때도 설명도 약간 판타지 게임스럽게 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데오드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살자가 사용하는 데오드란트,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뱀파이어가 사용하는 선크림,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약간 과몰입하는 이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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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네요. 재밌다. 그치? 이 세계 화장품 완전 구-, 장난 아니네. 잘 될 것 같다. 뭐든지 약간 스토리텔링 그런 게 좀 있어야.
네.
여기 뭐야? 옥수수 판다. 야, 씨, 옥수수 완전 꿀맛이겠는데?
와.
군밤도 있고 군고구마도 있구나. 뭐 하나 사볼까?
이 정도 드려볼까요? 많으시면 덜어드리고 이 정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군밤이 엄청 알밤이네. 이따만 해가지고. 자, 오늘 뭐 하신 분에게 군밤을 드립니다. <laughs> 저번에 내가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있잖아. 너무 어색하게 한 것 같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때 막 와인도 많이 먹고 그래가지고 내가 좀 연습 좀 했지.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영상마다 제가 상품이 사실 많이 있어요. 상품 많이 있고 상품 많이 좀 나눠드리고 싶고 상품이 얼마나 좋은지도 좀 자랑도 하고 싶고, 물론 이제 리뷰를 어딘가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지만 안 그렇더라도 써보고서 그냥 옆에 있는 친구한테 나 이런 거 얻었는데 참 좋았다 이렇게만 말씀을 해주셔도 저한테는 큰 도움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랜덤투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랜덤투유 안에 있는 상품을 당첨이 되신 분들한테는 그 상품 보관함에 바로 넣어드릴게요. 랜덤투유 아이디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 분께 어, 뭐를 드릴 거냐면, 아이나 조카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뭐 이런 거 좋을 거 아니에요?
그쵸.
마스크팩 하나랑 또 우리 비누 중에서 또 궁금한 거 있잖아요?
그쵸.
어떤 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저는 음, 요거.
아, 요거 아까 스토리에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아. <laughs>
라루에트 마르세유 달빛 테라스 이 비누 하나랑 요거 하나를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와우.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창피하다. 여전히 어색해. 그리고 제가 이제 자랑할 거였는데 제가 아까 전에 그 군, 군밤을 닦았는데 짜라란 쌍밤이지롱.
어. 우와.
쌍밤 같은 그런 행운을 누가 가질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